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성경 읽어 드립니다. 시간입니다. 오늘도 함께 나누는 말씀을 통해서 피차간에 은혜 받고 하늘 소망으로 채워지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2 0장입니다 다윗이 라나 아욧에서 도망하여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죄악이 무엇이며 내 아버지 앞에서 내 죄가 무엇이기에 그가 내 생명을 찾느냐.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되 결단코 아니라 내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 아버지께서 크고 작은 일을 내게 알리지 아니하고는 행하지 아니하나니, 내 아버지께서 어찌하여 이 일은 내게 숨기려 그렇지 아니하니라. 다윗이 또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게 은혜 받을 줄을 내 아버지께서 밝히 알고 스스로 이르기를 연나단이 슬퍼할까 두려운즉. 그에게 이것을 알리지 아니하리라 함이니라 그러나 진실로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생명을 두고 맹세하나니 나와 죽음의 사이는 한 걸음뿐이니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마음의 소원이 무엇이든지 내가 너를 위하여 그것을 이루리라 다윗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 일은 초하루인즉 내가 마땅히 왕을 모시고 앉아 식사를 하여야 할 것이나 나를 보내어 셋째 날 저녁까지 들에 숨게 하고 내 아버지께서 만일 나에 대하여 자세히 묻거든 그때 너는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성읍 베들레헴으로 급히 가기를 내게 허락하라 간청하여 싸우니 이는 온 가족을 위하여 거기서 매년제를 드릴 때가 되매니이다 하라 그의 말이 좋다 하면 네 종이 평안하려니와 그가 만일도 하면 나를 해하려고 결심한 줄을 알지니 그런즉 바라건대 네 종에게 인자하게 행하라 내가 내네 종에게 여호와 앞에서 너와 맹약하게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게 죄악이 있으면 내가 친히 나를 죽이라 나를 네 아버지에게로 데려갈 이유가 무엇이냐 하니라 요나단이 이르되 이 일이 결코 내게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내 아버지께서 너를 해치려 확실히 결심한 줄 알면 내가 네게 와서 그것을 내게 이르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다위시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께서 혹 엄하게 내게 대답하면, 누가 그것을 내게 알리겠느냐 하더라. 요나단이 다윗에게르 돼, 오라 우리가 들로 가자 하고 두 사람이 들로 가니라. 요나단이 다윗에게르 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증언하시거니와, 내가 내일이나 모레 이맘 때에 내 아버지를 살펴서 너 다윗에게 대한 의향이 선하면 내가 사람을 보내어 내게 알리지 않겠느냐 그러다 만일 내 아버지께서 너를 해치려 하는데도 내가 이 일을 네게 알려주어 너를 보내어 평안히 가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나요나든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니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요나단이 다윗에 계류되 내일은 초하루인즉 내 자리가 빔으로 니가 없음을 자세히 물으실 것이라, 너는 사흘 동안 있다가 빨리 내려가서 그 일이 있던 날에 숨었던 곳에 이르러 에셀 바위 곁에 있으라. 내가 관역을 쏘려 함같이 화살 셋을 그 바위 곁에 쏘고 아이를 보내어 가서 화살을 찾으라 하며 내가 짐짓 아이에 기르기를, 보라 화살이 내 이쪽에 있으니 가져오라 하거든 너는 돌아올 지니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평안 무사할 것이요. 만일 아이에게 이르기를 보라 화살이 내 앞쪽에 있다 하거든 내 길을 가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셨음이니라. 너와 내가 말한 일에 대하여는 여호와께서 너와 나 사이에 영원토록 계시느니라 하니라. 다윗시 들의 숨문이라 초하루가 되매 왕이 앉아 음식을 먹을 때에 왕은 평시와 같이 벽곁 자기 자리에 앉아 있고 요나단은 서 있고 아브넬은 사울 곁에 앉아 있고 다윗의 자리는 비었더라. 그러나 그날에는 사울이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생각하기를 그에게 무슨 사고가 있어서 부정한가보다 정령이 부정한가보다 하였음이더니. 이튿날 곧그 달의 둘째 날에도 다윗의 자리가 여전히 비었으므로 사울이 그의 아들 유나단에게 묻되 이세의 아들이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 식사에 나오지 아니하느냐 하니 유나단이 사울에게 대답하되 다윗이 내게 베들레헴으로 가기를 간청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나에게 가게하라 우리 가족이 그 성읍에서 제사할 일이 있으므로 나의 형이 내게 오기를 명령하였으니 내가 내게 사랑을 받거든 내가 가서 내 형들을 보게 하라 하였으므로 그가 왕의 식사 자리에 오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 사울이 유난드에게 화를 내며 그에게르되 이 폐역 무도한 계집의 소생아 내가 이세 아들을 택한 것이 네 수치와 내네 어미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내가 어찌 알지 못하랴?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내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어오라. 그는 죽어야 할 자이니라 한지라. 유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그가 죽을 일이 무엇이니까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유나단에게 단창을 던져 죽이려 한지라. 유나단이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한 줄 알고 시민노하여 식탁에서 떠나고 그 달의 둘째 날에는 먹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다윗을 위하여 슬퍼함이었더라. 아침에 유나단이 작은 아이를 데리고 다윗과 정한 시간에 들러 나가서 아이에게 이르되 달려가서 내가 쏘는 화살을 찾으라 하고. 아이가 달려갈 때에, 유나단이 화살을 그의 위로 지나치게 쏜이라, 아이가 유나단이 쏜 화살 있는 곳에 이를 즈음에, 유나단이 아이 뒤에서 외쳐 이르되, 화살이 내 앞쪽에 있지 아니하냐 하고, 유나단이 아이 뒤에서 또 외치되, 지체 말고 빨리 다름질하라 하며, 유나단의 아이가 화살을 죽어가지고 주인에게로 돌아왔으나, 그 아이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요나단과 다윗만 그 일을 알았더라. 요나단이 그의 무기를 아이에게 주며 이르되 이것을 가지고 성읍으로 가라 하니 아이가 감해 다윗이 곧 바위 남쪽에서 일어나서 땅에 엎드려 세번 절한 후에 서로 입 맞추고 같이 울되 다윗이 더욱 심하더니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혼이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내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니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아멘 우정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면 그 예로 들수 있는 사람은 다윗과 요나단일 것입니다. 다윗은 지금 매우 위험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런데 요나단은 그를 돕겠다고 나선 것입니다. 그는 사울의 아들이었는데도 말입니다. 요나단은 이같이 다윗을 향한 우정이 매우 깊은 사람이었습니다. 17절에는 요나단이 다윗을 자기 생명을 사랑함같이 사랑하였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사랑이었길래 자기 생명을 사랑함같이 사랑할 수 있을까요? 요나단이 보여주는 사랑은 그리스도의 사랑과 같은 것입니다. 그는 왕자입니다. 사울 이후에 이스라엘을 이끌 왕이 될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다윗이 하나님의 왕으로 세울 것이라는 것을 알았고 자신이 가진 기득권과 자리를 내려놓습니다. 왕의 자리, 최고의 자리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자리, 하늘의 자리를 내려놓으시고 인간의 구원을 위해 죄인의 자리에 내려오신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희생이라는 단어를 잊어가는 세상에 삽니다. 오직 자기 이익을 위해 살아갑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른 많은 사람들로부터 희생을 통해 이 땅에 존재하게 되는데도 그 사랑을 잊고 자기 이익만 쫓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사시면서 나는 과연 누군가를 위해 희생하고 있으며 나의 사랑과 우정은 누구를 위해 기꺼이 내 자신을 내려놓을 수 있는가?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의 길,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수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세요.